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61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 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아멘. 창세기의 이삭에 관한 내용은 다른 족장들에 비해 그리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우리는 그의 삶에서 아브라함과 매우 유사한 삶의 궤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연약한 믿음과 반복되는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언약을 신실하게 이뤄가신 것처럼 이삭은 기근 때문에 약속의 땅을 떠나려 하기도 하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기도 하며 아버지와 똑같은 실수를 반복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는 복이 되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까지 함께 살펴본 것이죠. 그런데 오늘 27장으로 넘어오면서 이런 이삭에게 그리고 그의 가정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게 됩니다. 우리 1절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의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나이가 듦에 따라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처럼 보이지만 여기에선 단순히 그의 생물학적인 눈만 어두워졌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이처럼 종종 겉으로 드러난 어떤 모습을 통해 그 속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의 어두워진 눈은 곧 그의 어두워진 영적인 상태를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이삭의 나이를 137세로 추정하는데 자기 이복형이었던 이스마엘이 죽은 나이가 바로 137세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삭은 자신도 곧 죽을 때가 되었다는 어떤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건 이후로도 이삭은 40년 이상을 더 살았으니 그가 죽을 시기에 대한 예측과는 많이 벗어났지만 그는 죽음에 대한 두려운 마음과 또 조급한 마음으로 자기 맏아들인 에서를 불러 그를 축복하여 자신의 마지막을 준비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삭이 에서에게 마지막 부탁을 하는 장면이 2절부터 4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은 에서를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앞선 이삭의 스토리를 보면 그의 성격은 다소 내성적이고 소극적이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 자신이 갖지 못한 어떤 대범함과 용맹스러움을 가진 에서를 자랑스러워하고 또 그에게 더 마음이 많이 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또한 이삭은 그런 에서가 만든 별미를 굉장히 좋아했고 죽기 전에 자신에게 늘 그렇게 즐거움을 주던 그 별미를 만들어 와서 자신으로 먹게 하고 마음껏 축복하게 하라고 명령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감지해야 합니다. 축복은 원래 누가 주는 것인가요? 아버지가 주는 것인가요? 복의 출처이자 근원은 사실 하나님이십니다. 축복이라는 말 자체가 복을 빈다라는 말인 것처럼 이삭은 중간 매개의 역할로 복을 비는 자였을 뿐 그 복이 누구에게 흘러가는 것인가 하는 문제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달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에서에게 하는 말을 다시 보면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면 내 마음껏 너를 축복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짧은 문장 속에서도 이삭이 얼마나 복에 관하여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했는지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삭의 영적 상태가 어두워졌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이자 이 가정에 문제가 일어나는 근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사실 이 복은 하나님께서 야곱과 에서가 리브가의 태중에 있을 때 야곱에게 주시기로 이미 약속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복이 마치 자신의 것인 양 자기가 원하는 자에게 줄 수 있다고 생각했고, 에서 역시 그런 아버지만 기쁘시게 하면 그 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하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리브가는 에서가 사냥하러 나간 사이에 야곱과 작당 모의를 하는데요. 6절부터 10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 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아버지 이삭이 맏아들 에서를 특별히 사랑했던 반면 어머니 리브가는 둘째 야곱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이삭의 축복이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흘러가기를 바랐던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리브가의 둘째에 대한 개인적인 편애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브가가 에서와 야곱을 임신했을 때 하나님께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는, 즉 둘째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갈 거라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리브가는 더더욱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하려는 것을 야곱에게 돌려놓아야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야곱을 불러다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 설명해주고, 그러니 너는 이제부터 내 말대로만 행동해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전에 리브가가 자기 가족으로부터 단호히 떠났던 모습에서도 그녀의 결단력을 볼 수 있었지만 오늘과 같이 속이는 일을 꾸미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대범하고 적극적인 면모가 드러납니다. 이처럼 같은 성향이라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는 그것이 선한 일에 쓰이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얼마든지 악한 일에도 쓰일 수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리브가는 야곱에게 염소 새끼를 가져오면 별미를 만들어주겠다고 하고, 털이 없던 야곱에게 염소 털을 붙여서 이삭을 속이기 위한 철저한 계획을 세웁니다. 이런 속임수가 가능하게 된 기본적인 전제가 있는데 그것은 이삭이 분별력을 완전히 잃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삭의 시각, 후각, 청각, 미각, 촉각까지 그의 모든 감각들과 함께 그의 영적 분별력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리브가의 속임수가 먹힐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이삭의 둔해져 버린 감각과 리브가의 기민한 속임수가 조화를 이루며 이 사건은 진행되어 갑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겉으로 드러난 모습은 정반대이지만 사실 이들의 영적 상태는 모두 어두웠다는 점에서 동일한데요. 이삭의 경우 하나님께서 그의 복이 둘째 야곱에게 흘러가야 한다고 하신 말씀을 완전히 잊어버린 데서 그의 어두운 영적인 상태가 드러났다면, 리브가의 경우 그 복이 둘째 야곱에게 흘러가야 한다는 말씀은 기억했지만 그 복이 흘러가는 대상이 이삭의 결정에 따라 혹은 자신의 계획과 술수에 따라 마치 달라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는 점에서 그녀 역시 영적인 분별력을 잃었던 것입니다. 사실 복의 진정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놓치고 그 복이 흘러가는 것이 사람에게 달린 일이라고 생각했다는 데서 둘 다 똑같았던 것이죠. 리브가가 이삭을 속이는 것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일을 꾸몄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축복이 야곱에게 흘러간 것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요. 만일 리브가가 이런 계획을 세우지 않고 이삭을 속이지 않았더라면 과연 그 축복이 에서에게 흘러갔을까요? 하나님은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하는 그 순간 벼락을 내려서라도 그렇게 내버려 두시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자신이 무엇인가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좋은 열심 같아 보이지만 실은 교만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을 다시 두 가지로 정리해보고 오늘 말씀을 맺으려 하는데요. 먼저 이삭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는 데서부터 영적인 침체가 시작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삭이 나이가 들어 오감이 무뎌지고 판단력이 흐려졌기 때문에 오늘의 이 사건이 일어난 것 같지만 그보다 근본적으로 그는 하나님의 말씀, 그의 약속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과 판단을 따라서 에서에게 축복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 결과는 가정의 분열을 일으키고 에서는 복수심에 불타는 자, 야곱은 그런 형으로부터 도망치는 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일어나는 두려움과 욕심으로 인해 섣부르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을 끌어가고 있고 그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늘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리브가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리브가가 계획했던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게 하는 이 속임수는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신뢰하지 못하여 그녀의 조급함으로 상황을 조작하고 인간적인 방식으로 그 일을 이루고자 했던 것이죠. 우리는 내가 더 철저히 계획해야만, 내가 더 열심을 내야지만 복을 얻어낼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저 약속일 뿐 그 약속을 이루는 것은 내가 해야 하는 일이며 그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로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리브가 역시 처음엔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흐르는 것을 그분의 약속으로 믿고 받아들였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끝까지 이루실 것이라는 사실을 놓쳐버렸을 때 그 약속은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명분에 불과한 것이 되고 자신이 하는 모든 불법과 비겁한 행동들을 정당화하는 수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만 바라보거나 하나님의 손만 바라보며 그 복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얻어낼 수 있을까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자체를 바라보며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그의 선하신 뜻대로 이루실 것을 신뢰함으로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어떤 상황이 주어지더라도 당당하게 그리고 잠잠하게 주님께서 일하심을 기다리는 겸손과 지혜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먼저는 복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임을 깨닫게 하셔서 사람과 상황을 탓하거나 휘둘리지 않고 약속의 말씀을 더욱 붙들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지라도 과도한 나의 열심과 조급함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을 묻고 기다리는 겸손과 지혜를 구하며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우리 고등부 여름 사역을, 여름 수련회를 위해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수련회의 준비부터 마치는 순간까지 참여하는 모든 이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모든 순서마다 은혜로 함께 해달라고 우리 나눈 이 세 가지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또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을 들어 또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복의 근원이 복의 주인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시간 고백합니다. 때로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 그 복이 주어질 수도 있고 그 복이 우리로부터 떨어질 수도 있는 것처럼 생각하며 늘 전전긍긍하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겠다는 주님의 그 약속이 지금도 이루어져 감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셔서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조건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